자, 7-6 난이도 레벨 49. 업적은 가리우스 출현 후 1턴 내에 가리우스 격퇴, 아군 최대 4기 배치. 비밀상자 있고. 보자. 6명인데 4명만 하라. 가리우스가 어디 뜨는데? 3턴에 우측 작은 입구에서 등장. 3턴에 일단 보물상자는 여기 있네요. 그러면 3턴에 우측 작은 상자에서 등장. 그러면 일단 배치를 해볼게요 한번. 일단 루나는 빼고, 일단 다 빼봐. 하고 여기만 루나가 들어가 있고 초절용으로 쉐리 여기, 티아리스, 라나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4명으로. 내가 볼 때는 이거 나름 나쁘지는 않은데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루나를 초절을 넣고요. 그리고 쉐리 갖다가 양념을 쳐주자. 양념. 나는 욕심 많은 사람이니까 보물을 먹어야 되겠어.
行くわよ。
보물을 먹어오고 하면은 가리우스인지 뭔지가 나오겠지 이제? 정확하게 어디서 나오는 거지? 3턴에 가리우스 5시. 3턴에 가리우스 5시. 여긴가 보네. 그럼 여기서 나오나 보네. 5시니까. 아, 그런가 보네. 그럼 여기서 대기. 심심하지? 어쩔 수가 없어. 너는 할 게 없어, 지금은. 지금 뭐야? 2턴이잖아.
行くわよ。
2턴이면 지금 이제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봐볼게요, 한번. 나왔다. 나왔거든요? 이거를 뭘로 죽이... 가리우스 이 새끼. 나쁜 놈. 이걸로 될라나? 마방이 높네. 뭐야, 약하네. 일반이라.
行くわよ。
일반이라 허약하네요. 이제 가리우스는 잡았고, 이제 몇 턴 안에만 깨면 되냐 이것만 알면 되는데, 몇 턴 안, 15턴? 15턴 안에, 15턴 안에만 깨면 되는 거죠, 이제. 보물 먹고. 아, 요게 못 가니까 아주 좀 스트레스 받네. 아씨. 어, 뭐야, 움직여. 왜? 오, 큰일났다. 와, 어그로 끌리네. 잠깐만, 어그로 끌리면 안 돼. 상당히 저돌적이네. 뭐냐? 뿅망치. 아, 글로 가면 안 돼. 아, 왜 글로 오냐. 아, 글로 오면 안 되는데. 여기로 오면 안 되니? 어그로야? 아, 여기는 안 되는데, 여기 좀, 씨, 올라가라, 제발. 제발. 올라가면 안 되니? 올라가주라. 아, 망했다. 와, 초절 없으면 못 깨는데, 이거. 아, 이런, 씨.
와, 큰일났다. 이거 어떻게 빠져나가지?
準備完了。
아, 이거 어떻게 빠져나가지? 아, 잠깐만. 아, 다 잘해놓고 어그로를 끌어줘야 되나? 진작에 저쪽에서 어그로를 끌어줘야 됐나? 일단 여기서 보면
行くわよ。
얘로는 한 방엔 절대 못 잡고,
ターゲット
일단 얘가 피를 빼준다고 하고, 아, 이거를 이렇게 하면 일단은 잠깐만,
行くわよ。
일단은 잡잖아? 잡잖아? 그러면 얘로, 아이씨, 앞쪽으로 가주면 좋은데. 아, 얘네 옆으로 오네. 아씨. 아, 잠깐만, 이거 어그로가 끌릴라나? 쟤 구하러 가야 돼. 쟤 없으면 안 돼. 얘 없으면 큰일 나.
私の番。行動スタート。
하씨, 글로 오네. 우야면 좋노. 아, 이런 씨. 왔다, 이거 미치겠네.
勝負どころです。行動スタート。
못 빠져나갈라나?
消えなさい。準備完了。覚悟しなさい。
한 대만 버텨주면 되는데. 한 대만 버텨줄 수 있... 한 대만 버텨주면 좋은데, 한 대만. 어? 제발, 한 대만.
まだ終わらないよ。
한 대만 버텨주면 안 될까? 어?
한 대만. 내가 갈게.
何何？
야, 한 대만 버텨주면 안 되냐? 제발. 아, 미치겠네. 오! 오, 바보. 살았다, 이거. 이거 산 느낌인데?
準備完了。
돌아. 오, 돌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합류했어, 합류했어. 오우, 씨.
行くわよ。
어휴, 살았다, 씨. 6턴. 아, 여유 있어, 아직. 와, 살았다, 저걸. 살았다, 살았다. 야, 살았다, 씨.
行動スタート。
와, 식겁했네. 잠깐만, 이거를 여기서 얘를 때리면 말갈량이 안 터질 것 같은데.
行くわよ。
얘로 때리면 말갈량이가, 잡았다. 아, 됐다, 됐다, 씨.
準備完了。
어휴, 쫄깃쫄깃하네. 가면 갈수록. 오우, 큰일 날 뻔했고요.
もう私の番？
큰일 날 뻔했죠.
まだ終わらないよ。
얘를
準備完了。覚悟しなさい。行動スタート。
풍압으로 뿅.
何何？
진짜 살았다. 와. 이제 요게 문제인데, 요거는 라나가 후딱만 가주면 얘네들이야 뭐 워낙 이속 빠르니까 블랙홀 하나 먹이고, 블랙홀 하나 먹이면은 끝날 것 같은데.
行動スタート。
피 한 번씩 채워주고.
저 기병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기병이 좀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데,
何何？
기병을 좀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게 없나? 기병을 좀, 기병, 하, 저 기병이 내가 먼저 잡고, 기병을 먼저 잡다. 얘가 가서 기병한테 되면, 아, 둘밖에 안 되는데.
行くわよ。何何？
아, 안 닿네. 야, 잠깐만. 11턴. 이거 기병 한번 견디자. 기병 한번 견뎌야 된다, 이거. 여기 이렇게 서 있고,
準備完了。
한 번만, 기병 한 번만 버티면 돼. 그러면 얘네 어그로 끌려서 올 거거든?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어그로 끌렸다. 여기서 이제, 여기다가 블랙홀. Good, good, good.
行動スタート。
아, very good. 얘가 여기서 기병이 잡힐라나?
覚悟しなさい。
잡혀주면은 베스트인데. 오케이, 오케이. 베스트, 완전 베스트다. 그러면 이제,
行くわよ。
여기서 쉐리 만피 채우고,
行くわよ。
베르나르트가, 아, 디고스가 6500. 6500. 일단은 라나를 혹시 칠 수 있는 거를 없애버리고,
何何？
그리고 쪼를 하나 쫄 처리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볼 땐 쫄 처리해주는 게 100번 나을 것 같고, 얘는 어차피 지금 침묵이니까 뭐 없고, 요가 라나 치잖아. 얘는 여기 너 쳐. 그치, 그치. 괜찮아, 괜찮아. 됐어. 이겼어, 이건. 이겼어. 공주 넣고 힐 한번 감고, 그리고 블랙홀 한 번 더. 하, 완벽했다. 빵. 그치.
行くわよ。
와, 깔끔하다. 야, 빡세다. 와, 저거 살린 게 신의 한 수네. 루나 살린 게. 와, 퍼펙트.